아이들이 커가면서 크고 작은 거짓말을 경험하고 하는 경우들이 흔하게 일어나는데요. 내 자식에게 일어났을 때는 사실 웃으면서 받아들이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른 집 아이들 거짓말했다고 하면 아이고 귀여운 거짓말 했네, 괜찮아, 다 그러면서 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다가 내 자식이 사소한 거짓말을 하는 걸 내가 알게 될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불안하고요, 두려워요. 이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데 우리 애가 이렇게 거짓말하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이거 엄마를 어떻게 속이려고 벌써부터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순간 너무 당황하고 겁이 나서 아이들에게 과도하게 훈육을 하고 혼내는 경우들이 발생해요. 그런데요, 아이들은요, 본인들이 의심받는다고 생각하는 순간 거짓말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치밀해집니다. 어떻게 하면 안 들킬까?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모르실까? 생각하면서 거짓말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더 숨기고 더 완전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떻게 하면 거짓말을 아이들이 스스로 통제하고 멈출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삭 속았수다에서 애순이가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결정이나 선택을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엄마 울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애순이의 엄마는요, 지금 살아계시는 게 아니라 애순이가 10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에 마치 우리 엄마가 지금 나를 보고 계시는 것처럼 느끼고 인생의 기준을 우리 엄마가 지금 이 장면을 볼 때 우실까? 아니면 기뻐하실까? 라고 판단하면서 옳은 선택을 하는 힘을 갖게 됩니다. 아이들이 거짓말할 때, 아이들이 무언가를 훔치거나 무언가를 속이는 일을 할 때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이들 마음속에 이렇게 하면 우리 엄마 슬퍼하셔, 이거 알면 우리 아빠 너무 속상하실 거야 라는 누구도 말해주지 않는 기준이 생깁니다. 그 기준이 생길 때 아이들은 멈출 수 있고 아이들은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평상시에 엄마 아빠와의 유대관계가 정말 중요하겠죠. 부모님께서 나를 향한 깊은 사랑과 그 사랑으로 인한 나의 안정된 정서와 존경이 나의 행동을 통제하고 멈추게 하는 강력한 힘을 갖게 합니다.